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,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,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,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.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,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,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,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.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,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, 이것이 행복이라오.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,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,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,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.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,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, 이것이 행복이라오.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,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, 이것이 행복이라오. 이것이 행복이라오.
차렷 경례. 어떻게 행복하셨습니까? 별로 저쪽 동네 행복하지 않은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쭈겠습니다. 행복하셨습니까? 예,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예, 이쯤에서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우리 여수룬 중창단의 창단 멤버인 제가 보니까 저 홍환식 우리 저 목사님이시자 선배님이 와 계신데 한번 본인 소개와 한번 또 소감을 듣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뒤를 봐주시면요, 저하고 비슷하게 생기셨어요. 예.
마이크 잡고 이야기할 형편이 안 됩니다. 저보다 더 귀하고 성광교회에 함께했던 우리 이종환 장로님도 계시고 우리 최상복 목사님도 계시고 그러는데, 여수룬 할 때 그 창단 멤버가 맞습니다. 지금 보니까 고재찬 장로님하고 김병태 집사님만 계신 것 같아요. 저도 사실 그냥 있었으면 53년쯤 되더라고요. 계산해 보니까 저도 상 받아야 되는데 목회인이라고 한 20년 나갔습니다. 지난 1919년, 아니 2019년 와서 말씀 전할 때 뵙고 또 오늘 뵈는데 너무나 감사합니다. 70년도 후반에 제가 교회에서 종을 치고 우물에서 목욕하고 우리 김민재 장로님, 김병태 우리 집사님 창문값 깬 거 지금이라도 돌려주셔야 됩니다. 그때는 많이 운동하고 그랬습니다. 어쨌든 세월이 많이 갔는데 어머니 같고 아버지 같은 분들이 많이 안 보여서 마음이 참 아픕니다. 그러나 저희들 저뿐만 아니라 좀 마이크 잡지 않은 많은 선배님들, 우리 목사님들 또 친정집 잊지 않고 있습니다. 열심히 주어진 곳에 목회하고 또 돌아와서 남은 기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